아, 대박.
엄마, 나 핸드폰 그것 좀.
사진. 지금 저희 백앤아님이랑
유유 타이거.
치치, 우리 내일 어디 간다고 했죠?
놀이공원.
내일 우리 진짜 오랜만에 4명이서 놀이공원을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디어 레고랜드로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2시간 뒤면은 레고랜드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드래곤 롤러코스터 탈 거야.
아, 치치야, 회전목마 같이 타자. 우리 다 같이.
어, 좋지. 그냥 말은 너무 무서웠는데 내가 TV로 봤더니 레고 말은 안 무섭더라.
레고말은 괜찮아? 어렸을 때 타이거의 꿈이 뭐였냐면 레고 회사에 취직하는 게 타이거의 꿈이었어요.
레고 회사를 다니는
우리 타이거 오늘 환상의 공간에 가는 거네. 레고랜드 주차장에 도착했는데요. 이거 셔틀 타고 한번 레고랜드로 이동해볼게요. 우와, 완전 관광버스 타고 가나봐요.
A few moments later.
우와. 아, 레고 사람 드디어 만났네. 레고 사람 만나고 싶다 그랬. 움직이는 것도 있나 가볼까요?
드디어 레고랜드 안으로 입장해보는데요.
이야, 여기 완전 다 레고로 되어 있어. 어, 레고다.
진짜 블럭이야 이거.
어, 진짜 블럭이네? 우와.
오리배봐. 너무
있는 것 같아. 우리 왜 무슨 일? 사람도 다 있어. 지금 첫 번째 놀이기구 타러 왔는데요. 레고랜드의 회전목마. 레고로 다 꾸며져 있어요. 타이거도 있다, 타이거.
오래된 내 친구 여기서 고생하고 있었어. 여기서 300년
지금 저희가 밥을 못 먹고 와가지고.
아, 추러스는 여기 없고 시티스낵으로 가셔야 돼요.
유유 배고파요?
많이요.
지금 유유, 찌찌 다 배고파가지고 추러스랑 아이스크림 타이거가 지금 주로로 열심히 찾고 있어요.
배고파. 배고파.
추러스 가게 찾았다!
바닐라 초코파 아이스크림 하나에 시나몬 추러스 하나 맞으실까요?
네.
놀이공원에 오면 아이스크림과 추러스는 빠질 수가 없죠. 오랜만에 추러스라니 바삭바삭 맛있게 먹는 치치입니다.
저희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레고 꽃이 있어.
이거 나 있는데.
어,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빠 어디 있는지 찾아보자. 헐, 뭐야. 배신자들 먹고 있었군. 먹고 있었다니.
먹어 먹어 먹어.
우와, 되게 이쁘다. 막 여기 닭강정, 그리고 감자튀김, 그리고 치킨도 있네. 저희 아까 산 추러스랑 같이 지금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닭다리살.
오! 와우.
식당에서 나오자마자 놀이기구를 타러 달려온 유유인데요.
지금 놀이기구 타러 왔는데 치치는 이거 너무 무섭다고 해가지고 지금 저희 둘만 타보려고 합니다. 레고랜드의 바이킹 이런 느낌인데?
자, 이제 저희 자동차 타러 갑니다. 아, 남산타워.
삼산타워 그리고 저긴 롯데타워.
우리나라의 랜드마크들을 다 모아놨어요.
자동차를 주행하기 전 안전교육을 듣고 있는 유유와 치치.
3, 2, 1. Let's start.
연우야, 밟아야지 움직여. 초록색 밟아야 돼. 아, 잘 움직입니다.
범퍼카 외에는 처음 해보는 운전인데 부딪히지 않고 운전도 잘하는 아이들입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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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유유 얼마 전에 겨루기 하고 왔는데 지금 여기 레고 태권도가 이렇게. 어어어어어. 실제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호랑이띠. 너 타자.
그거 자이로드롭. 아, 맞네.
지금 유유가 아까부터 자이로 드롭을 타세요. 근데 이게 직접 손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거든요.
아, 탈래.
넌 안 타? 그럼 아빠랑 언니 타는 거 구경하자. 아, 대박.
엄마, 나 핸드폰 이것 좀.
사진. 지금 저희 백예나님이랑 같은 걸 타게 되었어요. 유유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백예나님들이.
엄마, 나 핸드폰.
지금 인사하기는 좀 그러니까 이따가 한번 인사를 한번 드려볼게요.
꿈을 만났는데.
3, 2, 1, 출발.
와!
밧줄을 당기시면 위로 올라가고 지금 볼 수 있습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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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올라가야 돼! 꼴등이라고! 아, 뭐야! 왜 내려와, 벌써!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가 봐.
더 내려올 때?
아니, 오, 올라갔다가 무서워, 올라갔다가.
안녕하세요.
아, 백예나님들이에요.
고고백이다 고. 안녕 안녕. 우리 누군지 알아?
알았어.
안녕. 우리 레고랜드에서 만나는 우리 완전 운명이야.
와! 안녕하세요. 아, 너무 신기해요, 지금.
우리의 선물을 하나 줄게.
뭐야, 뭐야.
맞아.
아이고, 어머, 어머. 대원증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도
와!
우리 아무랑 만나고 완전 운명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재밌게 보내세요. 지금 저희 백예나님 만났는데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예쁘시고 멋있으셔가지고 진짜 너무 놀랐어요, 지금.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여러분 이것도 받았어요.
이따가 나랑 이거 탈 거지?
너만 타, 그럼.
아니야, 아니야.
저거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 야, 나 못 타! 타, 이거?
나도 못타.
아니, 여러분, 저거 진짜 무섭게 생겼는데요?
같이 타야지.
뭐 혼자 타. 엄마 무서워. 이런 거 못 타, 엄마.
아빠 영현아 이거 말 타기로 했어, 말.
누가 누구 마음대로?
치치가 나랑 말 타고 싶다고 했어. 아빠랑 말 타고 싶어요 하고 얘기했어.
너가 엄마랑 타는 게 더 좋지 않아? 아, 언니랑 탄다고?
아니, 언니는 롤러코스터 탈 거야.
한 사람만 골라.
아빠.
아!
아빠랑 타고 싶.
와, 무슨 성에 들어가는 것 같아. 저 겁쟁인 거 아시죠? 유유가 하도 하도 타고 싶다고 해서 진짜 저 억지로 타러 가는 길이에요. 엄마로 살기가 이렇게 힘들다니.
오늘 아이스크림 2개째네. 맛있어요?
아빠를 선택한 치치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쉬고 있는데요. 역시 타이거를 선택하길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 시간 드래곤 코스터를 기다리고 있는 유유와 모모. 오랜만에 롤러코스터를 탈 생각을 하니 긴장이 많이 되는 모모입니다.
아, 떨려.
아니 아까 무섭다고 못한다고 하더니만 보니까 막 손 흔들고 그러는데?
너무 재밌던데? 뭐야? 뭐야? 아이스크림 둘이 먹는 거야?
우리도 먹자.
우리도 먹어야겠는데?
우리 말 타고 올게.
잘 갔다. 유유 먹고 싶은 거 사줄게. 딸기, 초코맛, 바닐라, 포도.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여기로 쓰러지려고 해.
우와, 맛있게 생겼어. 왜? 안녕! 우와, 말 엄청 크다. 우리 타이거는 지금 말이 굉장히 힘들어 보여. 와, 되게 좋다 이거.
이곳은 레고랜드 내의 햄버거 가게인데요. 햄버거 맛이 궁금해서 한번 들러보았습니다.
간단하게 햄버거 세트랑 프렌치 후라이 두 가지만 시켜봤거든요. 오늘은 맛보기입니다. 레고랜드 감자튀김은 감자튀김도 레고같이 생겼어.
먹어.
바로 튀긴 감자튀김. 엄청 뜨겁다. 치킨버거 단면.
다음으로 엄청 빨리 돌아가는 기차를 타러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유타가족 구독자 친구를 만났습니다. 레고랜드에서 만났던 구독자분들 모두 너무 반가웠어요.
자고 있어 지금.
아니 잠깐, 닭다리 먹다가 잠들었나봐.
레고가 자고 있어. 졸린가 봐.
잠깐만, 이 코 고는 소리 어디서 많이, 많이 들어봤어. 이분 아니면 이분인데.
우리는 코걸이 빼미
이번엔 레고랜드 기차역에서 기차를 타봅니다. 레고랜드의 멋진 풍경도 감상하고 지친 몸도 쉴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어머, 감옥이 있네.
녀석들.
잠깐, 너네 이제 못 나온다, 이 녀석들. 너네 이제 못 나와.
밥 남기고 엄마 말 안 듣고 아빠 말 안 듣고.
탈출 성공. 와, 여기 보세요. 배 타는 곳이에요. 저희도 한번 배를 타보고 가보겠습니다.
아, 언제 오실라고요?
아니, 언제 오실라고? 아니, 그냥 한참 걸려요. 선장님 같으세요, 선장님. 시선장. 시선장.
이제 레고랜드에서의 마지막 놀이기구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너무 신기해. 이게 이제 엄청 높이 올라가서 360도를 돌 거야. 궁금하지? 에어컨을 틀어서
못하겠어 4차원에 계신다면 지금 바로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지상으로부터 20층까지.
20층까지 올라간대요. 와, 멋지다. 저 강이 보이네, 춘천. 우와. 근데 이렇게 쑥 둘러보니까 우리 다 탔다, 거의.
하나 빼고 다 탔어.
이제 숙소로 가봅시다.
엄마, 우리 무슨 숙소 어디가?
놀이공원에서 나와서 레고랜드 호텔로 이동하는 유타 가족. 그런데 유유와 치치는 레고랜드 호텔이 아닌 다른 숙소로 가는 줄 알고 있습니다.
뭐야?
자, 내리세요. 다 왔습니다, 호텔.
Oh my God!
이제 호텔로 들어가는 유타 가족. 호텔에서의 꿀잠 에피소드는 다음 편에 준비해 놓았습니다. 다음 편도 재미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